다들 저 컵라면 가방 메고 있어.
네.
이 길이 맞나 보다.
이미 한 번 하고 나가셨네. 주섬주섬.
<laughs>
도착.
도착. 저 사람이 여기 사장님이었나 본데. 귀여워. 어, 설레. 라면을 만들어요. 맛있겠다. 이거 진짜네. 우와, 볶음면이다.
아, 떨려서.
진짜 귀엽게 만들어줘야지.
아, 뭐 어떻게 하지? 아,
너 베이프 그거 그려줘.
내가 잘 그렸어요.
그래, 카츠라. 카츠라 아니라 야, 엘리자베스야. 꽤 마음에 들어. 나 엘리자베스 진짜 잘 그리는 것 같아.
너 뭐야?
나, 나 소라치야.
너 소라치야?
어. 나 완전 그냥 은혼 작가야.
이상하네.
하베요. 야, 너 글씨 잘 썼다.
에휴.
<laughs> 아, 내 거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laughs> 엘리자베스 라면. 아, 우와.
오, 나 뭐,
오, 우와. <laughs>
우와.
아,
はい、じゃあこちら奥お願いします。はい、こちらの方からスープからお選びください。
토마, 칠리 토마토 でお願いします。
具材よっつです。
ひよことガリクとネギチーズでお願いします。
こちらです。はい、こちらで完成です。では次、蓋します。にばんめのご案内です。
아, 와. 어, 뜨거워. 어.
엘리자베스를 나왔어. 아, 이 소리?
오, できた. 된 건가? 제 신상 백이에요.
우와.
카츠라 가방. 아니, 카츠라 아니야. 이거 엘리자베스. 나 이거 인형 갖고 싶어.
하나 장만해.
<laughs> 비쌀 것 같아.
돌려주면.
어, 오, 열려. 엥? 다시 닫아. 너무 귀여워. 약간 눈빛이 한교동 같아.
뭐지? 욕인지 칭찬인지 모르겠네.
<laughs> 어머, 이거 너무 귀여워. 저 턱받이. 저거. 너무 귀여워.
인형이 삼백오십 엔이라고?
삼백오십 엔이야. 우와, 야, 이 머리끈도 귀엽다.
어디? 우와, 우와, 예, 뭐야?
인형을 샀어요. <laughs> 아까 어떤 사람들이 이러고 있더라고. 우리도 찍어야겠어. <laughs> 너무 귀여워.
싸운다. 이 뻥튀기 냄새.
뻥튀기 냄새.
여기다.
여긴가? 아, 아닌데? 어? 아니야. 포코 뭐였잖아. 코코 아니라 포코야.
신기하네.
오늘 날씨 완전 좋다. 하늘 예뻐.
야, 약간 그거 아니야? 오늘부터 신.
<laughs> 아니야, 거긴 여기서. 어, 벌레. 뭔가 저쪽에도 뭐 학문이신 막 이런 거고. 어, 한 바퀴 다 참배하고 가는 건가 봐. 음. 아니, 슬슬 산이라서 <laughs> 너무 힘들어. 아, 저 미끄럼틀 재밌게 생겼다.
우와.
높아.
어.
완전 신사 놀이터야.
우와.
아, 미끄럼틀 진짜 재밌겠다. 아, 의도치 않은 등산.
이건 또 어떻게 찾았지?
그니까. 아니, 이거 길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야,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야, 잠깐만.
아, 아, 니마, 이건 아니죠. 아, 잠시만요.
아이씨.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예. 뻥치지 마, 진짜.
아이.
아, 진짜 뻥치지 말고.
야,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대, 여기 대문,
마나오, 마모테, 타노시쿠 하이킹구.
아니, 저, 저기가 아닌가 본데?
타노시쿠 하이킹구 할 테니까 좀 열어줘. 그래, 저 사람들 따라가면 뭔가 나오겠지.
에이. 아, 야, 이쪽이네.
아, 그렇네.
아, 아.
아, 다이, 다이 분가쿠 코스가 여기고. 오케이, 오케이. 내, 내가 실수한 거야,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나, 아, 치마 입었다고.
야, 너가 앞에 먼저 가라.
아, 잠깐만. 아. 아니, 니, 야, 괜찮은 거 맞아? 야, 거기가 끝 맞는지 봐줘. 아, 짜증나. 또 뭔가 코스가 있어.
아, 아, 야, 이 코스인가 보네.
진짜?
아, 조금만 걸으면 있는 건가?
아, 잠깐만. 아, 아, 사백 미터. 잠깐만.
너무 힘들어.
내가 이런 길 걸어서 다닐 줄이야.
내가 오늘 삼십 분씩 산을 탈 줄은 몰랐지.
아, 저 사람 있는데?
아, 태워줬으면 좋겠다.
제발.
어, 저긴가 본데?
어, 사람 아까 걷고 있어. 어, 야, 저기다, 저기다.
아, 다 왔다. 근데 진짜 예쁘다. 헉, 어머, 대박.
아이씨.
<laughs> 야경 꽤 잘 보인다. 나올래?
간이 유튜브에 출연하는 거세요?
네네. 이제 진짜 야경이 됐어.
응. 운동.
달이 완전, 어? 영상에선 잘 안 보인다. 달이 완전 예쁜데. 완전 슈가슈가룬 달이야.
뜨거워. 아, 그래?
어. <laughs>
아, 그렇구나.
내가 미안해. 진짜 깜깜한 야산이야.
운동.
야산은 아니야, 사실.
야산이라 하자.
<laughs> 어, 거짓말 치면 돼.
거짓말 치면 되잖아.
야산이에요. <laughs> 어, 무서워, 약간.
예요.
우리 너무 험난한 길을 왔어. <laughs> 아니, 가로등이 없어. 아,
확실히 맞아.
맛있겠다.
愛してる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二人は一つに Tonight.